줄눈 바닥 시공을 들어가게 될 거고요. 개량한 색상들입니다. 살짝 오버해서 채워야 돼요. 뭐 문제 없나?
음,
보면 볼수록 좋네, 그거.
셀프로 그냥 고객님 혼자 해도 될 것 같은데.
음...
모든 집의 모든 것 everyhome.
했을 때는 현관 같은 경우는 이 색깔로 갔었고요. 다만 이제 이 바닥 부분은 얘보다 한, 한두 톤 정도 좀 어둡게 나올 수도 있어요. 얘 같은 경우 사실상 저는 화이트를 좀 많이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이 느낌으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저기 한 것도 이거죠? 네, 뭐, 이거 같은 거.
네네, 똑같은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에브리홈 줄눈시공 팀장 김용기라고 합니다.
네, 혹시 오늘 현장은 어떤 현장인가요?
네, 오늘은 다산 자연앤 푸르지오 이제 신축 아파트 줄눈 바닥 시공을 들어가게 될 거고요.
네네.
오늘 개소는 안방 화장실, 작은 화장실, 현관, 그리고
현장에 가가지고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네, 한번 가서 보실게요.
네.
색깔 선택이 여기는 제일 중요한데 타일 위부터 하나, 둘, 세, 세 장이 같은 느낌으로 어두운 타일이에요. 고객님이랑 상의를 했는데 이 스노우 화이트, 이게 black and white 느낌으로 갈 거예요. 스노우 화이트 동일하게 진행했을 때 가장 깔끔할 것 같아서 화장대도 같이 올리브 카키 색상으로 이 타일이랑 최대한 매칭해서, 아 그리고 현관, 네, 이 색상으로 빈티지 비앙코라는 색상이에요.
네. 음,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고객님이 계시면서 그 줄눈 색을 같이 골라봤잖아요.
네. 어, 네네네.
줄눈 색상 또 어떻게 선택을 해봐야 될까요?
신축 아파트 기준에는 밝게 갈지 매트하게 갈지 환하게 갈지 요것 중에서 고객님의 취향에 맞춰서 나머지 빠르게 캐치하는 게 작업자의 숙제인 것 같고요. 그래서 아파트, 같은 아파트여도 색깔이 다 세대마다 다를 거예요. 이제 원하는 바가 다를 거고, 일단 고객님이 사실 집이니까 맞춰가는 게 최우선입니다.
네. 어떤 기준으로 고객님한테 색상 추천을 해주시나요?
요즘 대세는 매트함.
음.
혹시 뒤쪽을 촬영할 수 있나요? 그 햇빛이 비치는 게 보이죠?
네네.
이게 화장실까지 영향이 가는 경우가 있어요. 색이 완전 달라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침이랑 저녁에.
음.
이거에 맞춰서 최대한 안 그런 색을 찾으려고도 해보고 시공할 수도 있고요. 그때그때마다 좀 많이 다른데요. <laughs> 네.
아, 그럼 들어가도 될까요?
네.
여기 지금 바닥 긁고 계신 건가요?
네. 네, 지금 밑작업하고 있어요. 예, 이 단면까지 오늘은 긁어내야 돼요. 매트한 연한 색으로 갈 때는 이 색깔, 줄눈 색깔은 가운데 그대로 나오는데 이 단면을 다 비쳐서 보여가지고 전체적으로 지저분해 보이거든요.
음,
흰색 같은 경우에는 여기까지 다 덮어버리면 싼 느낌이 좀 들 거예요.
음,
색상마다 이제 잘 어울리게 이제 줄눈 도포를 해야 되는데,
보시면은 이 백시멘트를 다 긁어 놓은 상태입니다. 긁어, <clears throat> 긁어 놓은 상태입니다. 다 파내고 그 위에다가 이제 줄눈을 도포를 하는 거예요. 청소하고 메꿈제로 이제 구멍이 난 부분들을 다 메꿔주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줄눈제를 여기 도포를 하는 거죠. 네. 잘 나왔겠지? 그게 스노우 화이트예요?
네.
보기엔 그냥, 그냥 흰색 같은데.
아? 가까이서 한번 보시면,
Snow White, white chip, olive chip.
아, 나머지는 제가 개량한 색상들입니다. 이거를 만든 이유가 엄청 애매한 색깔의 타일이 있어요. 가끔 가다가 그때 오히려 흰색 하면 너무 튀어 보이고 좀 자연스럽게 깔끔하더라고요.
음. 아. 전체적으로 공정이 파고 채우고 셀프로 그냥 고객님 혼자 해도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음, 좀 어렵네요. 근데 저희한테 재시공 문의가 많이 들어와요.
네.
그래서 가서 보면은 어, 고객님들께서 직접 시공, 셀프 시공 왔다가 조금이라도 망해서 부르신 분도 계시고 엄청 망해서 복구 불가능할 정도도 봤고요. 만류, 어, 만류하진 않아요.
그러면 셀프로 하게 되면 좀 망하게 되는 부분이 어떤 게 있어요?
<laughs> 네. 파는 거 하다가 타일 많이 깨시고 기스 엄청 많이 나고 너무 단순하게 한 가지 방식으로만 파면 단순한 줄눈이 나올 거예요.
음, 어,
꼼꼼함, 초보자분이랑 셀프 하시는 분들한테는 엄청난 고난으로 찾아올 거예요.
음,
저는 제가 지향하는 거는 이제 사시면서 고객분들이 청소를 최대한 안 하게끔 작업하는 게 제가 지향하는 거라
네. 음, 네.
에이에스를 너무 싫어해요. 에이에스 생기면 그것 때문에 제가 자기 전에 며칠씩 생각나요. 일적으로는 조금 싫어요.
아, <laughs> 그래서 직장 상사로 만나면 안 될 스타일.
<laughs> 아니 그렇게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laughs> 지금 잠깐만 이 그림이 이상한데. 시간 지나면서 경화되는 과정에서 얘네가 올라올 수 있어요.
어,
이런 거는 한 번씩 다 체크해서 뭐 문제 없나 한번 싹 확인해 줍니다.
어, 음.
얘는 관건이 살짝 오버해서 채워야 돼요.
오.
느낌은 영 점 일 밀리미터 더, 더 채운다는 생각으로.
음.
다음날 됐을 때 엄청 많이 들어가요, 밑으로.
음.
살짝 위로 튀어나오죠. 얘네가 스며들어갈 거예요.
아.
에이에스를 너무 싫어해요.
이뻐. 이 현관도 저 색깔을 해야 돼 맞는 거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기다 하얀 거 하면 보기 싫겠어.
아, 그쵸.
아, 네네.
네.
그래서 저희 팀장님이 색깔 추천해 주신 게 괜찮죠?
괜찮, 괜찮지.
<laughs> 네.
색깔도 그렇고 보면 볼수록 좋네, 그거.
<laughs>
깨끗하지 뭐. 정신이 바짝 나죠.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
아, 그리고 고객님 여기 현관 아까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안쪽도 다 해놨어요.
아, 그래요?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어, 당연히 해야 되는 데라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아우, 저희가 감사합니다.
일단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베란다 쪽이나 뭐 세탁실 그런 데도 줄눈을 하시는 경우 있잖아요.
음, 네네네네.
그럼 줄눈 시공 범위를 어떻게 정해야 할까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거는 맞벌이 부부나 아니면은 아이들이 있어서 평소에 청소하기가 너무 어려운 상황이거나 하시는 분들은 세탁실까지 하시는 거를 어느 정도 권해드리고, 고층인 경우에는 좀 하시는 게 좋은 게 비가 올 때 실수로 문 한 번씩 열 수도 있어요.
네네.
젖다 보면 그 부분들이 이제 노후되는 게 보일 거예요.
음,
이게 아니다 하면은 저는 그냥 화장실만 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화장실이 기본 범위인 거죠?
네. 그렇죠. 필수죠, 요즘에는. 이제는 다들 줄눈 하시니까. 예.
뭐 어떤 분들은 벽 줄눈은 필요 없다, 벽까지 해야 완전하다, 이런 분들 계신데,
음. 그렇죠. 사실상 당연히 고객님들 경제적 상황에 고려해서 맞춰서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뭐 나중에 하시더라도 벽 줄눈을 하면은 이제 좋은 점 간단하게 어떤 게.
네. 음, 제일 중요한 거는 빠르면 일 년, 길게는 삼 년에서 오 년. 뒤에 이제 곰팡이가 쓸기 시작하면 청소가 너무 어려울 거예요.
네네.
이런 부분을 방지하고자 하는 게 줄눈이어서 그런 걱정 없이 사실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음.
예.
네. 그러면 줄눈 시공한 후에 언제쯤 사용이 가능할까요?
집마다 컨디션은 다를 거예요. 속경화까지 저는 다 대고 물 사용하시는 거를 개인적으로 권해드리고 있어서 오늘 말고 다음 사용, 다음 날 사용하시라고.
음. 아, 오늘은 쓰지 말라고?
예. 네.
아, 자, 그럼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늘 맛있는 거 사주셔가지고 좀 일이 잘 되네요, 고객님.
응?
맛있는 거 사주셔서 일이 좀 잘 되네요.
응. 고맙지 뭐.
아주 감사합니다.